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제가 중국 배낭여행 기행기를 여러분들한테 계속 지금 시리즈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소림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왜 소림사냐, 그 정도 주제가 되느냐, 그렇게 말씀하실지 모르는데 이렇습니다. 물론 이제 제 가는 코스 중에 하나가 있기는 하지만, 저희들은 어렸을 때 중국이 가난하고 못 사는 국가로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뭐 대학교 때까지도 그랬죠. 그런데 그때 특이한 분야 한 부분은 중국이 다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고 느끼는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무술 분야였죠. 근데 그 무술 분야 중에서도 소림사의 무술은 전 세계가 따라오지 못한다고 우리 어렸을 때 인상이 그렇게 남았죠. 특히 예를 들어서 당시에 이소룡의 뭐 용쟁호투, 정무문 이런 중국의 여러 가지 무술을 보면은 굉장히 우리가 동경을 하고 중국의 소림사가 도대체 어떤 곳이냐, 이걸 우리 어렸을 때 오로지 중국에서 제대로 동경할 만한 게 무술 분야였다. 그래서 그 무술 분야의 핵심이 소림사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희 세대에 느끼는 그 소림사가 과연 내가 소림사 가보니까 어떻게 인상이 바뀌었다, 요걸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지금 소림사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실제 소림사 절에 가보니까 소림사 무술하고 소림사하고는 별로 관계가 소림사 절 자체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소림사하고 별도로 그 바로 옆에는 있지만 떨어져 있는 소림무술관이 우리가 생각하는 소림사의 어떤 대명사가 돼 있더라. 이렇게 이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소림사의 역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소림사는 사백구십오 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됐죠. 인도 승려 바투가 중국 황제 초청으로 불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와가지고 절을 만든 게 소림사였다. 그런데 소림사의 유명한 달마대사가 그 당시에 와가지고, 달마대사는 인도 사람이죠. 선을 연구했다. 그러니까 불교는 주로 교종과 선종이 있는데, 선은 뭐냐면은 화두를 두고 계속 연구하는, 그렇게 조용한 어떤 문자가 없이 조용한 어떤 연구다. 자, 계속적으로 자기 정신 수양을 해나가는 그런 종류죠. 그런 선종, 선의 연구의 대명사가 소림사였다. 그런데 소림사가 유명하다 보니까 많은 승려들이 와가지고 연구를 하는데 그 수녀들의 건강 문제가 문제가 되더라. 그래서 건강을 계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런 신체 수련법이 필요하다 해서 나온 게 그때부터 무술을 하게 됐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소림사가 그런 무술도 명성을 나타내서 무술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결국 중국 정부의 어떤 봉사하는 그런 의미로 가지면서 소림사가 유명해졌다. 달마대사 유명하죠.
달마대사는 면벽을 구 년간 해가지고, 면벽도사라고도 보통 얘기하죠. 면벽을 구 년간 해서 다리가 썩었다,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떤 화두에 대해서 끊임없이 정신세계에서 연구를 하는 그런 종류의 어떤 수련 방법을 했는데, 이 달마대사가 한편으로는 건강단련법도 했다는 거죠. 이 승려들이 어떻게 오랜 시간 동안 연구 생활을 하는가 해서 그게 바로 무술의 시작이었다. 역근경, 세수신조경 이런 걸 해가지고 무술을 달마대사가 단련법으로 시작한 게 근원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게 이제 무술로 됐다는 겁니다. 그 달마대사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우리 한국에서도 그 달마대사 화상이 나오고 유명합니다만, 주로 중국에서는 이 달마대사를 선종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많이 평가를 합니다. 소림사가 그래서 나중에 무술하는 승려들이 많아서 국가에서 당태종, 당태종이 당시에 당나라 군벌 왕세충의 반란을 진압하는데 소림사의 승려들을 동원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당시 당태종이 무공 제일 사찰이라는 칭호도 소림사에 내렸답니다. 어, 소림사가 유명한 건 그 권법이 나중에 이제 발달돼 가지고 송나라 원나라 시대에는 소림오형권 이런 권법이 굉장히 체계화되고, 또 여기에 또 걸맞게 또 관련 책자도 명나라 시대에는 나와가지고 명실상부하게 이론과 어떤 실제를 갖춘 소림사 아, 나름대로 무술을 개발을 했다. 근데 소림사가 아, 실제적으로 세계적으로 홍보가 된 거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소림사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연걸이 주연하는데, 근데 이연걸이가 이 소림사 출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약 유명해졌는데, 실제 소림사에 가보면 세계 유네스코 세계문화에 등재하는 거는 무술보다도 이 탑림과 초조암, 여기 보이는 게 탑림인데, 당시 소림사에서 수행을 하던 여러 스님들이 죽고 나서 이게 하나하나씩 세워진 게, 그러니까 고승들이죠. 스님 중에서도 고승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쌓아진 탑인데, 이 탑이 숲을 이룬다고 해서 탑림인데, 이게 세계 문화유산이 됐고, 또 이 초조암이라고 해서 암자가 있는데, 그 암자가 유명하다고 이게 세계 유네스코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소림사 가서 구경을 하시면 소림사는 선종으로 유명한 거지, 소림사 무술은 옆에 있는 소림무술관이 우리가 생각하는 소림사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소림사도 모택동의 문화혁명이 시작돼서 모든 역사 문화 유적지를 다 그때 파괴를 했죠. 홍위병들이 나타나서 그때 많이 파괴가 됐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복원이 된 게 지금 현재 소림사였다. 소림사하고 소림무술관은 별개인데, 소림사는 가보시면 완벽하게 어떤 선종, 선종하고 어떤 소림사 내에 쓰던 도자기 이런 걸 선전하는 거지 무술에 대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소림사 내에는 소림무술관, 그리고 중국 소림사 무술학원, 그리고 탁구산 소림무술학원, 그 다음에 봉황무술학원, 그리고 근처에 이렇게 무술을 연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는 건 소림무술관을 갔는데 그때 금요일 오후였는데 이상하게 수련생 규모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 그리고 수련시설도 어, 내가 생각하는 산속에 어마어마하게 자기네들 나름대로 구식 방법으로 연마를 하는 그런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더라. 그래서 소림사가 내가 생각했던 그런 소림사는 아니었다. 이걸 지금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성화입니다. 저는 소림사 내에 별도로 있는 소림무술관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무술을 연마하는 학생들이 집단으로 교육을 받고 관광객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 소림사 가면은 소림무술관은 별도로 선종의 발상지로서 유명하고 소림사의 무술은 이런 무술관에서 연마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술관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무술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죠. 동상이 많이 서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소림사는 이런 거죠. 이걸 소림무술관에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간에 정부에서는 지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무술 브랜드로 지정을 했고 이미 그 다음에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이 지역 발전에 소림사를 대표적으로, 특히 소림사 앞산에 보면 숭산이라고 있습니다. 숭산은 일본의 오악 중에 중악에 해당되는 그런 높은 산이죠. 그래서 이 숭산을 오르내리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예, 과거에 무술을 연마를 한 거죠. 그래서 무술 생태 보호구로도 정부에서 지정을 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생각했던 소림사 그리고 이연걸이 주연으로 나는 소림사하고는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제가 현실을 이렇게 냉정히 이제 생각을 해봤더니 지금 한국 전 세계적으로 무술의 지금 가장 높은 경지에는 케이원이라는 그런 게 있죠. 케이원과 과거 소림사 고수하고 몇 번 결투를 해서 소림사 고수가 졌죠. 그 이후에 약간 소림사에 대해서 평가가 지금 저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래서 실제적으로 영화와 실제와는 많이 차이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소림사가 어떻게 여러 가지 이제 컨셉을 개발할지는 몰라도 이런 여러 부분을 이제 자기네들이 보완을 해가면서 계속 발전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우리가 생각하는 소림사와 지금 현재의 소림사가 틀리더라. 이 말을 소림사 갔다 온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립니다. 다음은 유튜브의 중국 기행, 배낭여행 기행의 마지막으로서 화산하고 우리나라 설악산을 비교해보는 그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